할렐루야! 오늘 유월 첫 번째 주일이고 또 유월 첫 번째 날입니다. 아, 여러분, 세상에도 시간이 반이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여러분 오늘 이 유월의 첫 시작을 정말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러한 성공적인 날로 온전히 올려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저녁 예배까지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진실한 믿음으로 또 사랑으로 이 예배를 올려드릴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번 한 달 동안에 우리의 삶을 또 신실하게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빌레몬서 일 장 우리 큐티인의 본문입니다. 이 본문을 제가 이제 보고 묵상을 하면서 설교를 준비하는데 지난주 수요일이 생각이 났어요. 그럼 지난주 수요일 수요 예배에 강두현 목사님이 설교 중에 자신의 죄를 고백하였습니다. 사역자로서의 재정적인 불안과 또 그로 인한 물질에 대한 탐심을 고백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지난 수요 예배 설교 유튜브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설교를 듣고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강 목사님을 따로 불렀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제가 혼내려고 이렇게 부르는 것으로 오해를 하시는 분들도 조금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우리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또 듣는 사람들에게 그것이 구원의 재료가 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자신의 삶을 나눈 것인데 음, 혼이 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너무나 잘한 일이고 음, 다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한 부분을 한 가지 덧붙일 것이 있어서 강 목사님을 부른 겁니다. 여러분들도 큐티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렇죠. 적용입니다. 이 큐티의 꽃은 적용이라고 할 정도로 적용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바로 그 적용 때문에 강 목사님을 불렀습니다.
오늘 이 빌레몬서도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할 말이 있어서 보낸 편지입니다. 골로새, 골로새 교회의 지도자였던 이 빌레몬에게 사도 바울이 긴히 할 얘기가 있었던 것이죠. 그것은 바로 사도 바울을 돕는 오네시모라고 하는 사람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이 오네시모는 원래 빌레몬의 종이었습니다. 빌레몬의 노예였습니다. 이 당시에는 종과 노예가 인정되던 시대였기 때문에 빌레몬을 섬기던 그러한 한 명의 노예였어요. 그런데 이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아마도 큰 해를 끼치고 도망을 갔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로서는 굉장히 극형에 처해질 만한 그런 꽤 무거운 죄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오네시모가 어쩌다가 바울을 만나게 된 것이죠. 바울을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그가 회심하여서 이제 예수님을 믿는 자가 되고 더 나아가 바울의 사역을 돕는 그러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 절에 보시면 바울이 오네시모를 향해서 갇힌 중에 낳은 아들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오네시모가 이제 양심의 거리낌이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사도 바울의 사역을 돕기 위해서는 순서상 먼저 빌레몬과의 관계를 잘 풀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빌레몬에게 편지를 써서 이제 오네시모를 당신에게 보낼 테니까, 당신에게 사과를 구하러 보낼 테니까 그 오네시모를 만나게 되면 그를 너그럽게 용서하고 또 사랑으로 받아들여, 받아들여 달라는 그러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오늘 팔 절과 구 절에 보시면, 예, 사실은 이 사도 바울이 자신의 그 사도로서의 권위를 가지고 단호하게 명령을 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당시에 이 소아시아의 여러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한 사도로서의 그러한 공적인 권위가 충분히 있었던 이 바울이 사실은 빌레몬을 향해서 사도로서의 권위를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하셔야 됩니다 라고 명령을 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오늘 구 절 말씀처럼 사랑을 인하여 내가 도리어 간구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제목처럼 사랑으로서 당신에게 간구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십사 절 말씀. 빌레몬이 그 사도 바울의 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억지로 오네시모를 용서하는 것은 그것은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빌레몬이 자신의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용서할 수 있기를 바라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덧붙이지 않습니까? 만약에 빌레몬이 용서가 안 된다면, 그 오네시모를 향해서 용서가 안 된다면 바울도 더 이상 자신의 고집을 부리면서 오네시모를 곁에 두지는 않겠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중요한 것은 이 권위 위에 사랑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현실적으로 참 어렵습니다. 특히나 우리나라처럼 오랜 세월 권위주의 사회에 익숙해져 있는 우리 남자 성도들에게는 이 권위 위에 사랑이라는 그 개념, 그 어떤 실제가 굉장히 삶 속에서 이루어지기가 어려운 일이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저의 삶을 살면서 가부장적인 그러한 가정 환경 속에서 또 이래저래 유교적인 그러한 권위 문화에 익숙해져서 살아오다 보니까 저에게 있어서도 이 권위 위에 사랑을 먼저 힘써야 한다는 것, 그것을 먼저 행해야 한다는 것이 저에게도 참 쉽지가 않습니다. 이제 조금 말씀을 깨달으면서 저도 저의 삶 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노력하고 있는 그러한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도 강 목사님을 향해서 처음에는 저의 담임 목사로서의 권위를 가지고 목사님이 고백한 그 연약함에 대한 적용을 제가 구체적으로 정해주는 것이 맞지 않는가, 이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 속에 죄 고백을 들었을 때 무엇이 문제인지가 저에게 파악이 됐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직접 그 적용할 점을 정해 주어야 하지 않는가, 이러한 생각을 하면서 약간 고민이 됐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생각해 봤을 때 그 적용이라는 것도 우선은 본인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러한 자발적인 적용을 하는 것이 더 좋겠다 싶어서 제가 강 목사님을 만났을 때 목사님 스스로 그 적용점을 찾아보고 이제 저녁에 있는 이 부 설교 때는 그 적용점을 덧붙여서 설교하면 더 좋겠다라고 이렇게 권면을 했습니다. 목사님 권면 맞죠? 졸지 마시고. 다행히 저의 이야기를 들은 강 목사님도 흔쾌히 동의를 하고 저녁 예배에 자신의 죄와 연약함에 대해서 고백을 하고 그것에 대해서 현재 본인이 할 수 있는 적용점을 같이 고백하였습니다. 그 적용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수요 예배 유튜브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런 일이 있었고 오늘 이 본문을 보는데 제가 안도의 한숨이 나오더라고요. 왜 안도의 한숨을 쉽니까? 아, 내가 그래도 이 말씀대로 조금은 이렇게 행했구나. 이러한 안도의 한숨이죠. 여러분, 오늘 이 사도 바울은 그 누구보다도 권위자였지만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그러한 영적 권위를 가진 사람이었지만은 그는 모든 일에 사랑과 배려로 대했습니다. 그렇게 사랑과 배려로 대할 때에 오늘 말씀에 의하면 두 가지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그렇게 사랑과 배려로 대할 때 모든 선한 일들이 강제성에 의해서 빛이 바래지 않고 그 원래의 의도대로 그 선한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그 빌레몬에게 이렇게 권면했을 때, 사랑으로 권면했을 때 그 바울의 진심을 이해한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잘 용서하고 받아들였습니다. 또 이렇게 사랑과 배려로 대할 때에 그것이 결국에는 모두에게 유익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바울의 그 사랑의 권면으로 인해서 결과적으로 이 오네시모도 살고 빌레몬도 살고 또 그들이 섬기는 이 골로새 교회 전체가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비슷한 상황에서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회 안에는 갓난아기부터 어르신들까지 참으로 다양한 성도들 그리고 다양한 직분자들이 있는데, 여러분, 그 가운데에서 어떻게 인간관계를 형성해 나가고 계십니까? 혹시라도 내가 어른이라고 또는 내가 교사라고 또는 내가 교역자라고 행여라도 이 사랑과 배려가 없는 그러한 음, 가슴 아픈 말들, 상처를 주는 그러한 말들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물론 권위 자체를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권위를 해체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정말로 공적인 권위가 있을 수 있는 것이고 또 때로는 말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정당성과 또 말을 해야만 하는 그러한 상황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 안에 자리 잡은 그 뿌리 깊게 자리 잡은 유교적이고 권위적이고 또 특히나 남자분들은 군대적인 그러한 사고방식과 생활 방식으로 인해서 일상 속에서 불필요하게 고압적인 모습 또는 권위적인 모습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가정 안에서 또는 교회에서 또는 바깥 사회에서 또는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그러한 모습이 나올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한 말들, 그러한 관계로 인해서 보통은 그냥 기분 조금 언짢고 넘어갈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때로는 그것이 너무나 중요한 구원을 가로막는 그러한 심각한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책을 통해 보지 않았습니까? 그 우리들 교회 김양재 목사님이 자신의 죽어가는 남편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 옆에서 그를 위해 기도를 해주는데 어떻게 기도를 했습니까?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은 적당한 목소리로 기도했다는 것이죠. 너무 크게 기도하면 그 예민한 남편이 시끄럽다고 뭐라고 할 것이고, 너무 작게 기도하면 마찬가지로 또 그 예민한 남편이 소리가 안 들린다고 뭐라고 할 것이기 때문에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정말 그 적절한 그러한 크기의 목소리로 그 남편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또 우리의 모든 인간 관계 속에서 정말 이렇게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또 사랑과 배려로 우리의 모든 언행을 이루어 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단순한 매너가 아니고 한 영혼을 구원할 수도 있고 또는 구원에서 떠나가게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이 사도 바울이 보여준 이 믿음의 언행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또 잘 배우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누구를 대하든지 사랑과 배려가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의 기본 바탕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때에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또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의 관계가 생각지도 못한 그러한 놀라운 관계로 새롭게 회복될 수가 있고, 또 그렇게 친밀하게 이어지는 그 관계 속에서 자연스럽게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과 능력을 나타내고 그것이 전도와 구원의 문을 여는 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저녁에 이렇게 이 사랑으로서 간구하는 이 권면이 우리의 모든 언어와 생활에 풍성하게 자리 잡는 그러한 우리 수지산성교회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